무함마드 빈 살만이 건들리지 않아야 되는 건들렸어요. 국제적인 기업들을 협박했어요. 둘 간에 있는 갈등은 사실 돈 때문에 나왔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알파고 기자와 함께하는 아팟트 경제핫스팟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일, 이 부에 걸쳐서 빈살만이란 인물과 이 빈살만이 그리는 여러 정책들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외교 정책을 좀 짚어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최근엔 게, 정말 많이 나오는 거 하나가 이제 미국과 중국 그 사이에 있는 사우디인데요.
네.
작년인가요? 아마 그때 그 바이든이 사우디 갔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바로 빈살만 왕세자가 웃으면서 이렇게 만나놓고 증산해달라고 하는데 감산을 했다는 소식이 들렸고 그때 미국이 배신당했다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사실은 뭐 그 배경에 사우디와 미국이 뭐 사이가 틀어진 이유들이야 뭐 무슨 언론인 암살 사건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사우디가 조금 미국과 사이가 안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요즘.
음. 네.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건지, 왜 탈미를 하려는 건지 궁금해요.
일단 일단은 미국하고 사우디 사이가 안 좋다는 것보다는 민주당 정부하고 사우디 사이가 안 좋다는 식으로 봐야 돼요.
네. 네. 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바로 바이든 이전에 있었던 트럼프랑 사이가 너무 좋았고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예. 음, 트럼프. 아, 네.
그럼 그 이유가 뭐냐면 모하메드 빈 살만이 왕세자가 되기 전에 내무부 장관의 아들, 이제 그분이 민주당 측에서는 좀 약간 인정받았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예전에 구일일 테러 사태 때 에, 엄청나게 공을 세웠던 분이었고, 미국이 원래 그 사람을 원하는 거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네네. 음, 음. 아. 음, 어, 이 사람이 왕세자가 됐으면 좋겠다.
예, 예. 왜냐면 그 동안 이제 국정원 원장 같은 사람으로서 미국에 있는 그쪽 사람들이랑 사이 좋은 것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쫓겨나면서 사실은 미국에 있는 그 라인이란 사이가 좀 약간 나빠지는 거 있었는데, 근데 그때 이제 트럼프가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하고 모하메드 빈 살만 사이가 너무 좋았고, 그래서 미국하고 사우디 관계가 너무 발전됐어요.
였는데. 네. 음, 음. 아, 네. 음,
그 사이에는.
음.
아마 사우디하고 미국 관계가 제일 좋았던 시절이 그 시절 아, 아닐까 싶을 정도예요.
아, 군요.
어느 정도라면 사우디 언론의 그 시기에는 아, 지금 전 세계는 사우디하고 미국 연맹에 의해서 지배받고 있다라는 말들이, 기사들이 나올 정도였어요.
네. 음. 아, 그렇게 사이가 나름 괜찮았는데.
예, 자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음. 네.
바이든이 이제 자기 민주당이다 보니까 인권을 좀 약간 중요하는 거 없지 않아 있는 정치 라인이다 보니까 민주당에 가까운 기자들이 자꾸 트럼프한테 공격을 했을 때 트럼프는 너무나 이상한 정치인이다.
그렇죠. 네네. 아,
왜냐, 이렇게 언론인 암살 사건이 너무 대놓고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마디도 안 한다.
음.
찍소리도 안 한다.
이거는 무슨 미국 대통령의 모습이냐.
음. 네.
사람이 조금이라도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동안 민주당에 가까운 기자들이 그걸 가지고 트럼프한테 공격했어요.
음.
그때는 바이든이 이제 인지도를 끌어당기려면 그러면 트럼프가 공격받은 카드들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그걸 이제 거꾸로 던져야지 본인이 지지를 받을 거 아니에요.
네네. 아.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하나는 아, 난 당선되면 모하메드 빈 살만 무시할 거야.
음. 아. 아, 쟤랑 안 놀 거야, 한마디로.
예, 쟤는 안 날 거야.
네. 음.
당선됐어요.
그러네요.
당선되니까 원래 이제 국가 정상들이랑 연락을 해야 되거든요.
네.
모하메드 빈 살만한테 전화를 안 하고 모하메드 빈 살만 아버지랑 이제 대화를 했어요.
어. 그렇군요.
그때 나 한번 모하메드 빈 살만이 좀 약간 화가 냈어요.
네. 음. 네. 열받죠.
예.
네.
왜냐면 아무리 직책이 왕세자이고 원래 국가 수장이 아버지인데도 실질적으로 그분이 예, 하고 있고 아버지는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미, 미국 그 영국에 있는 엘리자베트 이 세 같은 존재이거든.
음. 네. 음. 일은 내가 다 하는데. 네. 음. 약간 네. 음, 음. 네. 그냥 상징적인 인물이기만 한 거군요.
예, 예.
네.
근데 그 감산하고 증산은 이걸로 관련 없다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관련이 없나요? 네.
왜냐하면 이미 모함메드 빈 살만 때 러시아랑 사이가 나빠졌어요.
네. 네.
이 감산 증산 문제 때문에. 그래서 러시아는 증산하지 말자, 우리 감산하자.
음.
근데 모하메드 빈 살만 아닌데 나 지금 돈이 필요한데 경제 제, 경제 위기가 있을 것 같은데 나 빨리 석유를 많이 팔고 돈을 끌어당겨야 돼.
네. 아, 네네네. 음, 음. 네.
근데 야, 너는 증산하면 그 유가가 떨어지니까 우리가 안 좋아.
떨어져. 네. 음.
그거는 너, 너 책임이고 너 탓이고 나는 너랑 무슨 상관이야.
아, 그랬군요.
그래서 둘이 붙었어요. 그 푸틴하고 모하메드 빈 살만.
네.
그럼 누가 이 두 명을 화해시켰는가? 트럼프. 트럼프가 화해시켜가지고 그래서 오펙이었다가 오펙 플러스가 생긴 거예요.
아, 네. 플러스. 음.
여기서는 사우디 입장에서 야, 우리가 너네들 때문에 이렇게 됐고 거기에 맞게 우리는 경제를 다시 계획하고 디자인을 했는데 지금 너네 가서 다시 미, 뭐 러시아랑 관계가 나빠가지고 이런 이런 분위기 생기면 또 우리한테 시켜?
네. 음. 아.
우리가 니네들의 개, 뭐 괴뢰 정부야?
음. 네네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 감산은 거기에 보복 아니고 이미 계획된 감산이었어요.
음. 음, 이미 계획되어 있었던 감산이고 바이든한테 딱히 뭐 사, 사적인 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다.
예. 예.
이제 외교 정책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볼 텐데요. 최근에 이제 전 세계를 약간 지배하고 있는 국제 뉴스 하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전쟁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사실 끝나지 않고 있는데 최근에 사우디 제다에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 끝내자 하고 비공개 평화회의가 열렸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중국이 왔고요. 중국이 참여하는데 사우디 입김이 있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우디 입장에서도 이걸 비공식 개최하면서 우크라이나 편을 든 게 아니라 러시아도 그 의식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약간 줄타기 외교 정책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줄타기 아니고 너무나 독보적이고 단독적인 외교예요.
네.
누구도 우리는 신경 쓰지 않고 사우디는 이제는 국제적인 행위자다라는 그 인식을 심어주면서 자기가 활동할 수 있는 그 본위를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어, 네. 아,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우크라이나 이제 평화 정상회담도 나름 하나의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네. 아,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음,
왜냐면 러시아가 안 왔다는 거는 좀 약간 타격이긴 해요.
그러게요. 네. 어쨌든 빈살만 왕세자 입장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우디가 미국 편만 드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시선으로 세계를 볼 수 있고 그 와중에 우리는 좀 존재감도 있어.
음. 음. 음.
이걸 과시도 했고 또 전쟁 중재국 역할까지 하면서 영향력을 강화하기도 했고 중국 입장에서도 사우디가 야, 와! 해서 그냥 못 이기는 척 와서 조금 좋은 이미지를 나름 가졌다.
아니 그동안 이제 그 그걸 테스트하는 거였어요, 사우디가.
<laughs> 네. 이렇게 봐도 되나요?
너 그렇게 우리를 찔리고 이런 친해지고 싶다면 그럼 이거 봐봐, 러시아가 안 올 건데 너 안 오면 이거는 완전히 친미 국가들의 모임이 될 것 같으니까 너가 너 정도 와야지 여기는 어느 정도 균형이 있는 모임이라는 티가 날 건데 너 지금 안 오면 그럼 너 그동안 그냥 우리 찔려래 라는.
아, 음, 아. 너네라도 와. 음. 아. 음. 음. 네. 아. 음. 간 본 거구나.
예.
이렇게 되는 거군요. 참 외교도 나름 뭐 현명하게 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자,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네.
이게 중동하면 사우디냐, 중동하면 아랍에미리트냐 하면은 모르겠어요. 어떠, 어떠세요?
다들 두바이겠죠.
뭐 떠오르세요? 두바이. 어, 그렇잖아요.
아랍에미레이트 타고 스페인 여행 가기.
네.
중동 안 가. 이분들은 아랍에미레이트 타고 스페인 하면 포르투갈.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저도 그 에미레이트 항공 그게 너무 좋다 막 이런 얘기 듣고 하여튼 중동 하면은 약간 아랍에미리트 떠올렸는데 그러다 보니 좀 약간 중동 안에서 내가 짱이야, 내가 탑이야 라는 경쟁이 있지 않냐, 뭐 있겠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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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알 나흐얀 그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이 원래 빈살만의 멘토였다면서요. 근데 요즘은 뭐 공식 대화도 안 하고 또 서로 뭐 회의할 때 불참하고 이러고 있다는데 이게 둘이 진짜 틀어진 건가요?
예.
뭐 패권 싸움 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showing 하는 건가요?
아니 둘이 싸운 거 맞는데 근데 아무리 싸워도 결론적으로 화해하게 돼 있어요.
아, 싸운 거 맞아요? 네. 지금은 그럼 싸운 상태죠, 그냥. 네.
아랍에미레이트는 그걸 부인하고 있어요. 우리는 싸우는 거 아니고 우리는 항상 모하메드 빈 살만의 개혁들하고 경제 비전을 지지하고 있는 제일 강력한 동맹국 이웃 국가다.
아, 싸운 적 없다. 음, 아, 음, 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근데 다들 알고 있어요. 둘이 사이가 나쁜 것인지.
음, 네.
왜냐하면 모하메 이제 여러 가지 소리 있는데 그나마 이제 너무나 중복되고 나름 일리가 있는 소리를 말씀드릴게요.
음, 네.
지금 모하메드 빈 살만 빨리 이란 문제가 끝나기를 바래요.
음,
왜냐하면 이란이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야지 그 이 동네가 평화스러울 거고 그래야지 모하메드 빈 살만이 빨리빨리 경제 성장을 할 건데 지금 이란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미루, 미루에 빠진 상황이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그 위기를 탈출하려고 시리아에서도 난장판을 뿌리고 레바논도 지금 아수라장으로 만들었고 예멘도 이거리에요.
음, 그쵸. 음, 음, 네네. 음. 아. 음. 네. 음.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죽으려면 같이 죽자 뭐 이건가요, 지금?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이란이 이런 것들을 다 마, 마무리 시키려면 마치 좀 약간 한국이 칠십, 팔십 년대 경제 전쟁을 하려고 뭐 이런저런 노력들을 했잖아요.
음. 음.
이란이 그러한 분위기 돼야지 외부에 가서 이렇게 불질을 하지 않을 거라는 계산으로 모하메드 빈 살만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중국도 끼워가지고 이란이랑 화해 모드에 들어갔어요.
음, 음. 네. 아. 네. 음.
근데 여기서는 아랍에미레이트는 그걸 원하진 않아요.
네. 왜요?
왜냐하면 일단은 이란이 이 경제 제재를 당하다 보니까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나라는 아랍에미레이트예요.
네. 아.
이란에 있는 지금 경제 제재 당하고 있잖아요. 그럼 마스터카드, 비자카드 이란에서 작동이 안 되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왔던 불법 단말기들이 거기서 쓰입니다.
아, 그 지하 경제가 돌아가는군요.
근데 그 지하 경제의 덕을 누가 봐요?
네.
아랍에미레이트예요.
아, 아랍에미리트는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즐긴 것보다 이득을 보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이란 덕분에 좀 약간 중동이 좀 아수라장 되잖아요.
음,
아수라장 되다 보니까 서양 입장에서는 하, 우리의 친근한 동맹자가 한 명 필요해라는 생각으로 아랍에미리트의 관계가 더 발전되거든요.
네. 음,
근데 중동에서 예를 들면 문제들이 다 가라앉으면 그러면 새로운 행위자들, 새로운 시민단체들, 새로운 분위기가 나올 텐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는 왕실들이 그러면 위협을 받을 건데, 그래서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는 현상 유지로 가야 되는데 뭐 무슨 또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려고 그래.
아, 네. 음, 음, 그쵸. 음, 음, 와, 음, 음. 스탠스가 다르네요, 사우디랑.
예, 사우디란 아니고 모하메드 빈 살만이란.
아, 아, 빈살만이랑.
왜냐면 이 이란이란 화해 모드는 모하메드 빈 살만의 그림이지 사우디 왕실의 그림이라고 보기엔 좀 그래요.
음, 음, 아, 빈살만은 우리 앞에서 봤듯이 약간 호전적인 인물이니까.
예. 근데 이제 여기서도 문제가 뭐냐면 아랍에미레이트 특히 이제 그 아부다비라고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왜냐면 아랍에미레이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아부다비의 국왕이에요.
네, 음,
거기 헌법을 보시면 아부다비 국왕은 대통령으로 돼 있고 두바이 국왕은 국무총리로 돼 있어요.
네, 아, 네,
아부다비 국왕은요, 예전에 모하메드 빈 살만이 이 등 왕세자로 임명된 걸 보고, 야 잠깐만, 이 친구가, 이 어린 친구가 왕세자 되면 너무 좋은데, 왜냐면 그동안 항상 할아버지들만 사우디에서 왕이 되니까 우리 아랍에미레이트로서의 너무 힘들었어.
음, 음, 아,
왜냐면 이 할아버지들을 끌고 우리는 이 중동에서 <laughs> 외교 경제를 해야 되는데 이 할아버지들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예.
음, 네, 아, 음, 힘도 없고.
그래서 그분이 자기 남동생을 보냈어요.
음,
너 가서 한번 그 이 등 왕세자랑 만나봐.
음, 음, 네, 아, 네,
그것 때문에 그 둘이 만났다는 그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아부다비가 모하메드 빈 살만 그 시절에 밀었다는 식으로 인식이 돼 있어요.
음, 아, 음, 네, 음, 음,
그 미국에 있는 로비들을 아부다비가 대신 했다는 식으로 좀 약간 소문이 있어요.
아부다비 입장에서는 야, 우리 덕분에 그 자리에 올라갔으면 좀 어느 정도 우리애들 좀 약간 뜻을 보고 이 중동이랑 관련된 외교 노선을 짤 때는 다 같이 좀 약간 회의하고 가야 되는데
네. 음. 약간 존심이 상했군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무함마드 빈 살만이 건들리지 않아야 되는 건들렸어요.
네. 어.
뭔 말했냐면 국제적인 기업들은, 기업들을 협박했어요.
네.
너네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중동 지부를 사우디에다가 옮기지 않으면 사우디에서 무역을 다 금지시킬 거야.
음. 와. <gasps> 야, 도전장을 대놓고 그냥 내밀었네요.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외국인들한테는 땅 파는 거는 그나마 개방적인 거 아랍에미레이트였는데 더 끝까지 풀어줬어요.
음.
니네들이 이제 여기서는 땅 살라고 하면 은행들이 대출을 해주겠대.
네. 어, 대출까지.
외국인한테 대출을 원래 예, 예.
야.
그리고 니네들 여기서 땅 사면 우리는 영주권 같은 뭔가를 주겠다.
음. 아, 아, 그래요?
이제 왜냐면 거기서 이제 위협이 느끼거든요.
음. 아.
지금은 아랍에미레이트는 이제 이쪽에서 두바이잖아요. 사우디는 이쪽에서 제다를 개발하려고 하니까 여기도 사실은 위협을 느끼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둘 간에 있는 갈등은 사실 돈 때문에 나왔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렇군요. 뭐 이게 개인적으로 사이 운운할 게 아니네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음.
아랍에미레이트의 대통령인 아부다비 국왕 이제 나이가 많으세요.
네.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는 팔십오 년생이에요.
음.
그래서 나이 차이가 한 거의 열다섯 살, 이십 살인데 중동에서도 나이가 많은 사람들 예의 있게 해야 되는데 모하메드 빈 살만이 자기 나라가 인구하고 국방적으로 좀 높으니까 자기 나이보다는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좀 거기서도 나름 좀 약간 아랍 정서에 맞지 않는, 예.
네. 어, 많이 나는군요. 음, 음. 그쵸, 그쵸. 아. 음. 네. 아, 좀 약간, 아, 안 맞네요. 네. 연장자를 대우하는 장유유서의 정신, 한국에.
그거 중동에도 있어요. 예.
아, 그게 있- 있는데 이게 조금 너무 호전적이다. 좀 밉보였군요. 네, 오늘 이렇게 중동 경제와 사우디아라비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많이 이제 여쭤보고 정보도 얻었는데요. 저희 딸이 있어요. 한 살이거든요.
네.
제이외국어를 가르쳐야 되는데 뭘 가르칠까 의논을 하다가 아랍어 어때?
네. 어, 괜찮아요.
했더니 이제 아랍어를 배워서 쓸 데가 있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왜 우리가 중동 국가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짚어주세요.
이제 중동 국가들은 다들 지방에 가면 이제 좀 약간 방언을 쓰긴 하는데 결론적으로 발행되는 신문들 그리고 이제 여섯 시 뉴스를 그 전달하는 앵커들이 쓰는 언어는 푸스하라고 하는 표준 아랍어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아, 전반적으로.
인구가 거의 삼억 넘어요.
음. <gasps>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와서 아랍 국가들이 다시 좀 약간 뜨기가 시작했어요.
음, 음.
왜냐면 아시다시피 그 중동 아랍은 오래전부터 이천 년, 삼천 년 전부터는 그 무역 통로들의 겹치는 장소이다 보니까 무역하는 사람이 중동 아랍에다가 눈을 감고 무역하기엔 좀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한국에 있는 어떤 제품을 우리는 유럽, 핀란드에다가 보내려고 하면 무조건 이집트나 두바이 들렸다고 가요.
네. 음. 아.
좀 중동 아랍의 눈을 감고 국제적인 무역이거나 아니면 외교라든가 군사력이라든가 불가능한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군요.
예전에는 이제 중동 아랍 국가들이 살짝 좀 약간 이렇게 숨어 있는 상황이었고 그 사람들은 그 기능을 하고 있었지만 그 기능을 전 세계에다가 제공하는 업체들은 다 영국 기업들, 미국 기업들이었는데 지금 이제 그 사람들은 아니 내들 필요 없어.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어.
우리 또 충분히 영어를 잘하면 할 수가 있다고 해서 이제 그 현지인의 주인들이 등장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아 알파고도 중동 사람이니까 저는 일단은 아랍 쪽 아니에요.
음. 네. 음. 네.
저 쿠르드족이고 우리 나라 우리 민족에 나라가 없으니까 저 차라리 한국 한국인으로서의 한국을.
<laughs> 네. 어쨌든 오늘 뭐 저희가 사우디 얘기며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많이 주셨고 사실은 뭐 아까 악플이 많이 달린다고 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저희 영상에도 많은 좋은 의견들, 질문들 달아주시고요. 또 유튜브 채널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죠?
알파고의 지식 램프, 알라딘의 요스 램프 말고.
네. 네. <laughs> 네, 아팟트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 알파고 기자님의 <laughs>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신 알파고 기자님께 감사드리면서요. 저희는 아팟트 경제 핫스팟 마칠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경제 크리에이터 신지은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